고백. 고백하면 어떤 장면이 가장 먼저 떠오르십니까? 음, 수줍은 예비 연인의 모습? <laughs> 나는 왜 그게 안 떠오르는 거야? 이게 직업병인가 봐요. 저는 그 모습이 아니라 신문의 한 장면이 떠오릅니다. 한성주보의 최초의 신문 광고가 게재된 오늘은 이월 이십이일입니다. 아, 개항 이후 조선정부는요, 개화정책을 담당할 기구로 통리기무아문을 설치하고 근대화를 추진합니다. 이 과정에서 박문국, 전환국, 기기창, 우정총국, 광해원 등의 근대 기관들이 설립되었죠. 아, 그중 박문국은요, 인쇄와 출판을 담당한 기구로 여기서 우리나라 최초의 근대 신문인 한성순보를 간행했습니다. 아, 그런데 천팔백팔십사 년 갑신정변으로 인해서 박문국 사옥과 인쇄시설, 활자 등이 모두 불타면서 한성순보는 중단되었죠. 약 일 년 후 천팔백팔십육 년 일월 이십오일 한성주보로 제호를 바꾸고 주간신문으로 다시 발간됩니다. 아, 그리고 한성주보 제사 호에서 최초의 신문 광고가 실렸죠. 최초의 신문 광고 제목, 이게 참 재미있습니다. 바로 덕상 세창양행 고백. 제가 아까 이 고백이라는 단어를 보고 신문을 떠올린 것이 바로 이 때문이었습니다. 개화기 당시 고백은 광고와 같은 의미로 사용된 겁니다. 고백, 광고, 광고, 고백. <laughs> 이 재밌죠? 네. 아, 덕상은요, 독일의 상사, 그러니까 덕국은 독일이거든요. 상사는 물건을 사고 파는 회사라는 의미. 그러니까 신문 광고의 제목을 풀어보면요, 독일 상사인 세창양행의 광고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아이고, 이 고백의 내용이 참 재밌습니다. 그죠? 아, 한번 그 내용을 한번 소개해 보면요. 물품을 잘 만들어 공정한 가격에 판매하겠으니 많이 방문해 주시고 아이나 노인이 와도 바가지를 씌우지 않겠습니다. <laughs> 네, 이게, 이게 세창양행 광고, 세창양행 고백이었습니다. 네, 아, 자신들은 신의를 지키며 장사를 하겠다는 것을 정말 구구절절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고백의 사전적 의미는요, 자신의 생각을 사실대로 숨김없이 말함을 뜻합니다. 아, 당시 광고를 통해 자신들의 회사 제품을 숨김없이 소개하고 싶었던 그런 의도를 읽어낼 수 있겠죠. 고백에는요, 진심이 담겨져 있습니다. 좋은 광고 역시 진심을 담을 때 그 빛을 발하겠죠. 광고의 다른 이름, 고백이었습니다.